자, 저희는 렌트카를 빌렸고요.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휘티앙가 쪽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한 세 시간 걸린대요. 지구의 역사는 되게 오래됐을 텐데 왜 여-, 이 나라만 이렇게 큰 나무들이 있는 거지? 여기가 어디냐? 코로만델 가, 가기 전에 무슨 목장 같은 데인데 흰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가기 전에.
뷰포트라 그래가지고 한번 멈춰서 힘들기도 하고. 하, 김밥순이 김밥 타령 시작. 여기는 어 그냥
이런 거 안 해봤네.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여기 에어비앤비 같은 rooftop accommodation이라는 숙소인데 오늘 잠깐 하루
이게, 이게 세워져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어 오피스가 어디지? 여기 오피스인가? 여기 오피스인가?
여긴데? 응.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우리 이 방 쓰는 것 같은데 지금 체크인이 안 돼서 안 되는 영어를 가지고 나 체크인하러 왔는데 어디 갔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오 분 뒤에 온다고 하는데 아, 이게 제대로 소통이 된지 안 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왜 한 번에 내려가는 게 더 편했을 것 같아. <laughs> 고속도로로.
아니, 그리고 여기 옆에 거기 비치랑 그거 본다고 한 거잖아.
아, 맞다. 자, 에어비앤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는 세게 새로 생겨서 그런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하고 좋은데? 여기가 아고다에서 이십 얼마예요. 이제 침실, 침대도 오 좋아, 푹신푹신하고. 그리고 이쪽이 저희가 쓰는 앞마당. 저 나중에는 저거 가지고 구-, 고기를 해 먹을 거예요.
심슨 비치래요. 심슨 비치?
심슨즈.
심슨즈 비치래요.
또 있던데?
아, 그렇네요. 이렇게 수영복을 입긴 입었는데
걸어 나오는 거야.
조졌네 이거. 수건을 안 챙겨 나와가지고. 아씨, 일단 저기로 가보자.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 저희가 오늘 휘티앙가를 온 이유는 그 타우랑가까지 내려가는 게 한 번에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오클랜드에서. 근데 진짜 생각한 대로 여기 오는 길이 너무 험하고 막 이래가지고 꼬불꼬불 거려가지고 저희가 내비에서 두 시간 사십오 분 오십 분 찍히는 게 잠깐 거기 뭐 viewpoint 잠깐 들렸다 온 거, 어디 돌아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viewpoint 잠깐 돌아가 들렸다가 오는데 한 세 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 그지? 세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숙소를 여기 에어비앤비, 여기 호텔들이 없어가지고 에어비앤비를 잡았거든요. 근데 당신은 여행을 오면 뭐해? 아니 왜 뭘, 물에 가서 놀기라도 하고 하는데
난 관광이 좋다니까? 그냥 관광하는 거야, 그래서 이걸 관광.
이게 관광이야?
그치? 보는 거. 관광이다, 보는 거.
뭔가 액티비티 이런 액션 이런 건 싫고
어, activity no no. 어, 내가 막 뭘 하는 건 힘들어 죽을 것 같고, 그냥 나는 보는 거. 내가 당신 노는 걸 위해서 따라 나와서 봐주는 거잖아.
엄마의 마음으로.
어.
그래. 그럼 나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놀고 막 해도 돼?
하고 싶은 거 계속 했잖아.
뭘?
배고픈데 하나도 안 먹고 계속 왔잖아, 또.
아니 내가, 내가 그게 하고 싶은 거냐 운전이?
중간에, 몰라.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니까 매번, 응.
아니 업, 찾아봤는데 없었잖아 정보가.
아, 여기가 아닌가? 아, 아니, 그런 정보 말고. 이 페리도 내가 그래서 목요일 밤이야, 금요일 밤이야.
그럼
금요일 밤은 아니었죠. 이거 출발한 날이니까. 목요일 밤에 얘기했잖아. 페리 예약 안 하냐고. 근데 당신이 아, 많다고. 근데 아, 주말이라 아무래도 없을 것 같은데. 그냥 괜찮다고 하고 왔, 왔는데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 그 택, 거기 수상 택시를 타자고 그러니까.
아니, 그래. 가서 우리가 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그건 그렇게 하지. 근데 이 다음에 이제 만약에 우리가 내일은 그냥 그렇게 해서 갔어. 로토루아를 이제 가야 돼. 근데 로토루아에 갔는데 거기도 정보가 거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가는데 거리도, 음, 온, 온천을 예약했다고?
아니 로토루아에 온천 예약했고, 어
퀸즈에서만 예약했지.
아, 퀸스타운이구나.
퀸스타운에서 예약한 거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신이 지금 아무것도 하는 게 약간 뭐에 정신이 팔려 있는 건지 나 잘 모르겠어. 와서 그러니까
아니, 이게 나는 시간에 쫓겨다니는 게 너무 싫으니까 예약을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근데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 여행이라는 걸 어떻게 예약을 안 하고 다녀. 그리고 이 뭐, 이 땅덩어리가 이렇게 큰데 보려면 어찌됐건 다 어쩔 수 없지 않을까? 그냥 우리가 어 아니, 이제 평일날은 예약 안 해도 돼.
알았어. 그럼 오늘부터 예약하세요. 평일이니까. 예약하십시오. 가고 싶은데.
주말만 사람이 많은 것 같더라고, 이것도.
주말 이제 끝인데?
여기는 끝이지. 이제 퀸스타운 내려가면. 근데 주말이 끼나? 모르겠네. 그때 봐서 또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여기서도 즐기기에 빠듯하다는 거지. 들어가서 막 그것도 찾아보니까 그때도 저녁에 들어가서 한 두세 시간? 찾아서 막 찾고 정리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시간이 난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나는 준비를 하고 출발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었는데 그냥 가! 이래서 와갖고 이제 여기서 다 해야 되니까 시간이 모자르지.
아니, 아까 내가 열 시 반 거 하자 그랬더니 또 싫다며.
내가 언제 싫다 그랬어? 아, 카약은 싫어.
아니, 카약 말고.
어, 카약은 싫어. 카약 타고는 못 가.
열 시 반 거 있었는데, 여기서 가는 휘티앙가 부두에서 가는 게 있었는데 네가 싫다며.
응. 난 싫다고 안 했어. 그때 화장실 갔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알았어.
웬만하면 싫다고 안 해. 어.
이따가 그러면 차 타고 마트 가면서 저기, 그, 표, 저기 부두 표 파는데 한번 가보면 되지 뭐.
음. 아까 그 아저씨가 티켓 있는 데인 거잖아.
여기가 뭐라 그랬지?
뉴월드.
여기가 뉴월드 마켓이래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나?
응, 여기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들어가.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픕니다.
이거?
잘라서 사는데?
이게 이 킬로그램 좀 안 되는 거네.
하나 해봐. 난 잘 안 먹으니까. 아니면 하나씩 해보든가.
Oh, sorry. There actually wasn't one on there.
백사십오. Thank you. Thank you. 여긴 복권 파는 데라. 여기 수박인가 보다. 근데 이 버터 어떡하냐? 설로인 한동이랑 티본 스테이크 한 덩, 오이씨. 쪼다 진짜. 티본 스테이크.
맛이 있을까?
일단 티본부터. 맛이 있길 바래야지.
네.
근데 고기가 얇아서 먹어봐.
응. 왜? 이거 간 됐어? 버터가 간이 있어서 괜찮나?
응, 쭉 먹어야지.
그래?
응.
간은 없어?
응.
일단 본연의 맛을 느낄게.
좀 질겨. 너무 익혔나?
아니야. 응.
그럼 우리 저기 소파에 편히 앉아서 편히 앉아서 샴페인 먹으면서 과일 먹을까?
어? 어. 어. 여기도
자, 오늘은 무에상도. 저는 샴페인 마실 때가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 배도 안 부르고, 배는 부른가? 모르겠어요.
뭐야,
배도 안 부르고.
탄산이 왜 이렇게 많냐?
이게 따뜻한 잔에 들어간 거지. 그리고 이게 넓, 넓은 잔이잖아. 샴페인 잔이 아니잖아.
음, 음, 이거밖에 없어, 여기.
음, 샴페인 잔이어야지 이게 탁 탄산이 오래가고 좋은데.
음. 뭐가 그렇게 급해서?
그냥 나는 뭐든지 급해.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라도 와서 노는 거야, 여보. 너 내가 안 급했어 봐. 막 시간 막 했어 봐. 그러면 돈 따져야 되지, 일정 따져야 되지, 애들 학교 가는 거 따져야 되지, 못 따져야 되지, 못 따져야 되지.
애들 학교를 왜 따져?
따졌잖아, 여태까지.
왜?
안 따졌어?
응.
아, 네.
한 번도?
여행을
응,
그러면
응,
와서 우리가 여기 지금 그냥 단순하게 몇 박 며칠 놀러 왔다 가는 의미로 온 건 아니잖아.
응, 응.
그러면 와서 어?
그래. 난 모르지.
<laughs> 협의가 안 되고 그냥 온 거야?
어, 난 그냥 온 거야, 따라서. 혼자 못 간다니까.
아.
난 짐이다 생각해. 귀찮은 짐이다. 난 쫓아만 다닐 거야.
그러기엔 짐이 너무 많아.
음. 아, 내 짐도 정리해주고 도와주잖아.
오케이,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
음.
남들은 다 맛있다고 해.
음.
다 맛있다고 해. 다 맛있다고 한 거 중에 정말 맛있는 거?
고기.
고기는 조금 그래.
음, 음?
조금 그래 맛있다고.
조금 그래. <laughs>
조금 그래 맛있다고. 인정. 조금 인정.
보통은, 보통은 그렇게 <laughs> 물어보면 어, 아, 고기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거나,
조금 그래. 아, 아니야. 조금 생각을 했어. 그래서 조금 그래로.
그러니까 조금 괜찮았던 것 같아.
그래 조금 하고 인정을 했잖아.
조금 그래 그러면 조금, 조금 아우
그래로. 그래 인정.
조금 그,
긍정 인정.
그러니까 말을 똑바로 조금 그래 그러면 아, 아 이건 좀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랑.
조금. 아니 조금과 그래를 띄어. 조금 그래.
<laughs> 야, 너의 스타일대로 여행을 가면 우리는 지금부터 사월 이십이일까지 모든 일정이 쫙 짜여져서 딱, 딱, 딱 그대로 가야 돼.
그래. 그래. 하루에 한 개씩은 나는 해놓고.
그래서 나는 지금 오늘 개 후회되는 거 하나.
응, 응,
휘티앙가를 왜 하루 했을까?
응. 이틀 할걸?
어, 이
얘기해 왜 듣고 있는 거야?
자세가 불순하죠, 자세가.
아니 뭐래. 핸드폰 하는 것도 아니고 다 듣고 있는데. 이씨.
오늘 했겠냐, 어제 했겠냐. 아유, 그랬나 보지. 그냥 이것도 여행이니까 인생이 되는 대로 어, 어? 내가 생각한 대로 어떻게 다 되겠어, 그지?
그냥 다 당신 마음대로 해. 당신 여행이잖아.
차에서, 차에서 잘 수도 있어, 그럼.
싫어.
그래. 나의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네가 좋은 게 뭐니? 를 묻고 싶은 거야. 근데 그 선택 중에 세 개 중에 두 개는 어쩔 때는 두 개가 너, 니, 너한테 맞춰진 거고 어쩔 때는 두 개가 나한테 맞춰진 건데
응. 응.
나한테 두 개가 맞춰졌을 때 너는 꼭 네 걸 선택하고 너한테 두 개를 맞춰줄 때 꼭 내 걸 선택을 해.
아니야. 그게 왜 그런지 알아? 난 다 하고 싶지 않은데 그중에 나한테 최선을 선택하는 거야. 바보야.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어떻게 이십 년을 넘게 살아도 이렇게 힘드냐.
내가 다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게. 근데 그중에 꼭 하나를 해야 돼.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뭐라도 찍는 거야.
<laughs>
술 좋아하지. 응?
그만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안 하면 승질내지. 애들 키우느라고 사실 우리 서로에 대해 얘기할 시간이 많진 않았지.
아우.
애들 배고픈 거 맞춰야지. 우리 둘이 여행 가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니까 애들 배고픈 거 맞추지. 우리 배고픈 거 맞추냐? 나는 그랬어.
아우, 상상만 해도 상상만 해도 힘들다 걔네.
기본적으로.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근데 아니, 하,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지? 아니 근데 너도 마찬가지야. 근데 그 오늘 아까 바다 가서 나는 내가 그 너 안 들어가도 나는 좀 들어가겠다라고 했는데 너 저 멀리 모래사장 거의 끝에 딱 서갖고 나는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아 진짜 쟤를 왜 데리고 왔지?
응. <laughs> 그래.
근데 왜 우냐? 술주정 아니야 또? 아, 나 진짜. <laughs>
재미도 없고 힘드니까 나는
뭐가 힘들어?
쫓아다니는 거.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응? 모르겠어.
어? 지금 뭐, 아니 뭘 쫓아다녔다는 거지?
아, 그냥
어, 나 진짜 되게
나는 바다 가는 거 안 좋아하는데 바다 가서 논다 그러는데 아, 놀지 말라 그럴 수도 없고 놀으라고 해야 되는데 난 가기 싫은데.
아니 그 바다 보는 것도 싫어. 야, 내가 내가 아. <laughs> 미치. 아니 아, 아 정말 내가 울고 싶다 진짜. 아, 나 진짜. 야, 이거 뭐 코미디야? 어.
나는 안 재밌어.
아니 그 뭐 내가 아까도 물어봤잖아. 뭘 해야 재밌냐. 아, 이거 지금 심각한 건데. 중단 여행 중단 위기야 이제. <laughs> 아, 나 씨. 야, 우리는 다른 사람은 일 년 동안 해외여행하다가 중단 위기가 오는데 우리는 고작 일주일하고 중단 위기야. 아니, <laughs>
그러니까 빨리 뭘 먹으러 가든가 했으면 좋겠는데 먹지는 않고 계속 걷는데 그리고 저걸 계속 알아본대.
아니 얘기를 하 아니
그러니까 아, 저한테 같이 했대. 아, 밥 얘기했어. 내가 식당 얘기했더니 당신이 어? 식당을 왜 가? 누가 또 가? 내가 내가 할 시켰어. 식당 아니지 않아.
여기 또 다른 스팟이 있네요.